얘를 x만 남겨서 이항시키려면 이쪽으로 가서 3a-2의 x가 b-2인데 지금 얘는 x 방향으로 입을 벌리고 있고 얘는 x 반대 방향으로 벌리고 있으니까 일단 써야 되는 게 3a-2가 걔가 음수이다를 먼저 써주고, 그치? 그럼 x가 어떻게 되냐면 넘겼을 때 걔가 방향 바뀌고 3a-2가 b-2다. 그 다음에 여기가 3분의 1이기 때문에 얘가 3분의 1. 따라서 3b-6이 3a-2. 따라서 3b는 3a 플러스 4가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a의 범위가 이미 나온 게 3a가 2보다 작은 거고 a는 걔가 3분의 2보다 작은 거지, 그치? 그러면은 내가 알고 싶은 건 사실 또 이제 b를 알아야 돼. a 플러스 b를 알려면. 그러면은 얘를 3b 마이너스 4분의 3이 걔가 a가 되기 때문에 그럼 요거가 뭐보다 작은 거야? 3분의 2보다 작은 거지, 그치? 그러면은 3분의 3b 마이너스 4가 3분의 2보다 작기 때문에 3b 마이너스 4가 2보다 작다. 따라서 3b가 6이어서 b가 뭐보다 작다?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근데 a 더하기 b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가 3분의 2 하고 더하기 2이기 때문에 3분의 6이어서 3분의 뭐보다 작다? 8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